안녕하세요. 디앙크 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리본햇을 한번 떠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 18호사는 뜨는 거는 좀 빨리 뜰 수 있는데 무게가 살짝 더 나가요. 왜냐하면 실이 굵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한지실을 쓰시다 보면 요거하고 같은 사이즈로 뜨시면 되고요. 무게는 좀 더 가벼워요. 그런데 이제 여기 면사는 체열을 많이 흡수해주고 그런 장점이 있고요. 한지실은 가볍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 요거는 12호사로 떴고요. 그리고 여기 단수를 실이 좀 가늘다 보니까 13단에 걸쳐서 뜨고, 그 다음에 여기 14코에 걸쳐서 쭉 떠서 여기를 8cm를 떠줬어요. 그리고 챙도 18호사보다 한 두세 단을 더 떠줬어요. 늘리는 부분도 거의 동일하고요. 그냥 늘리지 않고 뜨는 단을 한 두어 단을 사이사이에 더 넣어주면 되겠어요. 장점은 더 가볍다는 거예요. 원사 선정은 각자 취향에 따라서 체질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되겠어요. 시간에는 18호사를 기준으로 떠보도록 할게요. 시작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원형뜨기로 회오리로 이렇게 떴고요. 방사선 모양으로 늘려갔어요. 그 다음에 여기 머리 둘레 부분은 한 8cm에서 9cm 정도를 그냥 늘리지 않고 쭉 뜨고, 그 다음에 여기 챙 부분 늘려가면서 여기 리본까지 같이 한 번에 떠주는 거예요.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니까 처음부터 차근차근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여기 실꼬리를 한 5 내지 10cm를 남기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꼬지 말고 비틀지 말고 이렇게 한 번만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요 고리 안으로 코를 하나 꺼내주세요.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 두 코를 뜨고요. 그 다음에 긴뜨기와 사슬뜨기 하나 이렇게 감아서 뜬 다음에 한번 빼고 여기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쫙 빼주세요. 이게 긴뜨기예요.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 그리고 이렇게 7코를 뜰 거예요. 둘, 사슬 하나, 셋, 사슬 하나, 넷, 사슬 하나, 이렇게 묶어서 떠주세요. 이렇게 실은 다섯, 사슬 하나, 여섯, 사슬 하나, 일곱, 사슬 하나. 그러면 여기 사슬 두 코가 여기 긴뜨기 하나랑 사슬 한 코랑 동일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마무리를 하지 않고 바로 이렇게 이어서 무늬를 만들어 갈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 감아서 여기 사슬 두 코 한 이 구멍 있죠? 여기에 긴뜨기를 세 코를 떠줄 거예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 또 그 옆 칸에 여기 사슬뜨기 하나 한 구멍 있죠? 거기에 또 긴뜨기를 하나, 둘, 셋. 그리고 사슬 하나. 이렇게 칸마다 세 코하고 사슬 한 코를 뜰 거예요. 자, 여기 2단까지 떴어요. 1단, 2단. 그러면 여기는 한 코하고 사슬 하나였지만 여기는 바로 세 코를 떴어요. 그래서 여기가 좀 많이 늘어났죠. 두 코를 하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잘못하면 뾰족하게 올라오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꺼번에 세 코를 넣는 거예요. 한 단의 시작 부분, 여기 2단 끝, 여기 사이를 이렇게 해서 당겨주세요. 그리고 감아서 여기 바로 처음 코, 그러니까 요거 긴뜨기의 우측 체인에 이렇게 감아서 긴뜨기를 해줄 거예요. 우측 체인에. 그러면 아까 그게 사슬 한 코 늘렸던 부분이에요. 사슬 한 코 부분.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사슬 하나. 그리고 여기 3단 시작 부분에 이렇게 해서 고리를 하나 껴줄게요. 여기 사슬 한 코 했던 지점이거든요. 긴뜨기. 이렇게 해서 여기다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사슬 하나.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그리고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단에 걸쳐서 11코. 그리고 여기 사슬 한 코까지 하면 12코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요거는 이제 12코로 해서 이제 여기 구멍에 그냥 여기 한 부분 있죠? 여기다가 그냥 사슬뜨기 하지 않고 매 코마다 달아주실게요. 요거는 12호기 때문에 여기가 13코예요. 그리고 여기 사슬코까지 해서 14코가 되는 거예요. 12코짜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줄을 떠줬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리본을 뜨기 위해서 60코를 잡아주세요. 코스의 기준은 여기가 12코예요. 그러면 12코를 5무늬, 하나, 둘, 셋, 넷, 5무늬를 합한 숫자예요. 그게 60코예요. 여기 18호사는 60코고 12호사는 70코예요. 그럼 여기서부터 사슬뜨기를 하나 조금 여유있게 잡아주세요. 느슨하게. 왜냐하면 여기 돌기에다 뜰 거거든요. 둘, 셋, 아홉, 예순, 60코예요. 12코씩 5무늬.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꼬이지 않게 쭉 일직선으로 이렇게 체인을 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코를 그대로 해서 지금 여기 뜬 코 있죠? 거기에다가 바로 이렇게 이어서 긴뜨기를 그대로 떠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쭉 떠서 매 코마다 여기까지 와주세요. 이제 여기 사슬뜨기 60코 한 대 있죠? 여기에 이렇게 돌려보면 여기에 돌기가 있어요. 그럼 여기 맨 처음부터 여기 돌기 있죠? 여기에다가 감아서 똑같이 긴뜨기를 떠줄 거예요. 한 코씩. 그래서 긴뜨기를 여기 체인 말고요. 여기 오돌오돌 나와 있는 돌기들 있죠? 요거 여기에다가 이렇게 한 올만 걸어서 긴뜨기를 떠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끝까지 쭉 떠주시는데 요렇게 돌기에다 떠주셔야지 여기 리본 끝 나중에 마무리를 하지 않을 거예요. 여기가 이렇게 체인으로 예쁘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한 올씩 걸어서 해주면 되고요. 가능하면 여기 돌기에다가 떠주시는 게 훨씬 예쁘게 나와요. 이렇게 해서 60코를 이 돌기에다 뜨고 그러고 보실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 이쪽이나 이쪽이나 동일하게 나왔죠? 여기 돌기에 떴기 때문에 이렇게 양쪽으로 체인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60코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예순.
60코, 여기 이 부분이 12코, 여기 공간까지 해서 사슬뜨기까지 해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늬, 이게 다섯 무늬의 코가 60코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를 한 단을 더 떴다 그러면 13코죠. 13코에 5을 곱하면 돼요. 이제 여기서부터 요게 한 무늬가 12코예요. 그러면 12코에 한 번씩 늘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12번째 코에 12, 13이 되는 거죠. 그럼 지금부터 여기 긴뜨기 여기 체인에 하나, 둘 하고 12코에서 무늬를 넣는데, 여기 12코에서 끝나면 여기서 12코가 끝나요. 그러면 여기 부분이 좀 둔탁해지니까 여기서 두 코를 뜨고 세 번째 코에 일단 두 코를 뜬 다음에 하나, 두 코를 뜬 다음에 여기서부터 다시 12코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하고 12번째 코에 하나, 둘, 두 코를 넣어주세요. 그러니까 11, 12, 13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일단은 여기도 매 코마다 동일하게 적용을 시켜서 쭉 늘려 오시면 되는데 일단 여기까지만 떠주세요. 9, 10, 11, 12코 지점에 두 코를 떠주세요. 12, 13. 12번째 코에 두 코를 또 떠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여기까지 와주세요. 11. 그러면 여기 12코 지점에 두 코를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근데 이미 여기 두 코를 넣었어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줄에 바로 여기서 또 넣게 되면 여기가 중복이 돼서 나중에 여기가 이렇게 뾰족하게 나와요. 그래서 여기를 한 5코만 떠줄게요. 먼저 하나, 둘, 셋, 넷, 5코를 뜨고 5코 지점에 두 코를 일단 넣을게요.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이제 다시 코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12코에 두 코씩 넣어서 이제 13코씩이 됐죠. 한 무늬가. 그러면 13코 자리에 두 번을 넣어주세요.
보세요. 하나, 여기 체인에 거는 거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여기 밑에 단에서는 12코째 두 코를 넣었지만 여기는 13코, 13코째 두 코를 떠주세요. 그러면 다음 단에서는 14코째 두 코를 뜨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도 또 여기를 오게 되면 다시 여기 무늬까지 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 정도를 가서 두 코를 넣고 그 다음에 14코째 두 코를 또 떠주시면 돼요. 일단은 여기까지 13코에 두 번을 넣는 걸로 해서 뜨고 그리고 보실게요. 하고 13코 지점에 두 코를 떠주세요. 그러면 13, 14코가 되죠. 그러면 아까 여기 밀려간 지점이 있잖아요. 그럼 거기까지 뜨면 또 13코가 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코 지점에 여기 이미 두 코가 돼 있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또 이제 여기는 두 코를 넣지 않고 이렇게 밀려갈 거예요. 몇 코를 밀리냐면 하나, 둘, 셋, 네 코를 뜨고요. 다섯 번째 코에 두 코를 떠주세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부터 쭉 14코 지점에 이제 두 코를 넣을 거예요. 왜냐하면 12, 13, 14 이렇게 되죠. 둘, 여기 두 코 들어갔으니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그러면 14코 지점에 14, 15코. 그러면 이제 15코까지 이 코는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12코니까 3코를 늘었죠? 그러면 여기까지 다시 해서 이 무늬를 뜨고 그 다음에는 한 바퀴를 늘리지 않고 매 코마다 다시 떠줄 거예요. 거기까지 하고 보실게요. 그러니까 여기 리본이 들어갈 건데 이 리본이 끝나는 지점까지 해서 요거 포함해서 두 줄을 뜨고 보실게요.
자, 12코에서 한 무늬에 3코를 늘려서 15코가 됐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늘렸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5코 지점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2코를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15코를 뜨고 2코를 넣을 거예요. 14, 15, 15코 지점에 2코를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한 줄을 뜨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가 늘린 지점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코를 지나서 5코째 또 2코를 뜬 다음에 이제 16코째 2코를 넣고 해서 이와 같은 방식으로 두 줄을 뜬 다음에, 그러니까 요거 15코, 16코, 그 다음에 16, 17, 이렇게 해서 두 줄을 뜬 다음에 두 줄은 늘리지 않고 떠서 총 4줄을 뜨고 그러고 보실게요. 자, 이렇게 해서 두 단에 걸쳐서 두 코를 늘리고, 그 다음에 여기 안 늘리고 늘리지 않고 한 줄, 두 줄, 세 줄. 그러니까 여기는 두 줄이고 여기 이 부분은 두 줄을 늘렸고 여기 몸판 부분은 세 줄을 늘렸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요만큼 남겨둔 이유가 이렇게 해서 반으로 딱 접어서 요거를 이렇게 펴서 이렇게 갖다 놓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살짝 V자가 되죠. 여기는 해서 이렇게 이제 리본이 될 거고요. 여기서 이제 단 여기 시작점 있죠? 여기서 이제 마무리 부분이 들어갈 건데요. 이렇게 해주면 여기쯤에서 마무리하면 여기가 미워요. 그래서 여기서 끝낼 수 있도록, 그러면 이렇게 접었을 때 한 5코, 4, 5코 정도 남기고, 여기서부터 짧은뜨기를 하나, 바로 그 옆 칸 2코를 뜨고요. 그 다음에 빼뜨기 2코를 뜰 거예요. 하나, 둘. 그러면 이제 여기 단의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접었을 때 여기가 이렇게 투박하지 않도록 그렇게 처리를 해준 거고요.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도톰하게 해서 챙이 바로 설 수 있도록 와이어를 끼지 않아도 이렇게 처지지 않도록 이렇게 마무리 단을 해주는데, 이 마무리 단은 4줄에 걸쳐서 떠줄 거예요. 여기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긴뜨기로 여기 짧은뜨기를 감싸고, 그리고 빼뜨기 2줄을 떠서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마무리단 들어갑니다. 이제 마무리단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사슬뜨기 하나 하고요. 바로 옆 칸에 짧은뜨기 그리고 또 짧은뜨기 해서 한 바퀴를 돌아주세요. 이렇게 매 코마다 짧은뜨기 이렇게 넣어서 두 코를 한 번에 빼주고 또 옆 칸으로 들어가서 두 코를 한 번에 빼주고 이렇게 해서 여기 사슬뜨기 한 코 한 지점까지 돌아와 주세요. 여기 짧은뜨기 했던 지점도 동일하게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여기 빼뜨기 했던 지점 두 코도 그대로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하고 여기 마지막 코까지 다 한 다음에 여기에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짧은뜨기 우측에 그래서 빼뜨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짧은뜨기 했던 여기를 하나하나 이렇게 해서 사슬뜨기 하지 않아요. 긴뜨기로 한번 이렇게 덮어서 긴뜨기를 떠줄 거예요. 이렇게. 여기 짧은뜨기 했던 지점으로 다시 들어가서 긴뜨기, 또 그 옆 칸에 짧은뜨기 한 지점으로 들어가서 긴뜨기, 또 그 옆 칸에 짧은뜨기 한 지점으로 들어가서 긴뜨기, 이렇게 해서 쭉 여기까지 다시 오실게요. 여기 마지막 코예요. 여기 짧은뜨기고 여기 긴뜨기 올라갈 때 여기 하나 고리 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번을 꺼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우측 여기 고리에 이렇게 끼워서 쫙 빼주세요. 여기 하고 마무리하고 바로 여기 체인 있죠? 체인 두 올만 걸어서 이렇게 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빼뜨기를 하는데 쫀쫀하게 하지 마시고요. 조금 밥이 살아있을 정도로 여기 이 체인하고 여기 체인하고 굵기가 동일해야 돼요. 이렇게 너무 쫀쫀해도 안 되고 너무 느슨해도 안 되고 일정하게 이렇게 해서 매 코마다 쭉 빼뜨기를 여기까지 하고 보실게요. 자, 이제 여기 마지막 코예요. 여기가 그러면 이제 요거를 좀 코를 길게 빼고요. 여기 지금 이 코 있죠? 시작 코, 시작 빼뜨기 했던 그 코로 이렇게 해서 빼주세요. 그러면 이 정도 코가 나오죠? 그러면 이 코를 조금 당기고요. 여기에서 지금 어디에다 뜰 거냐면 요거를 다 걸어서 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두 올 있죠? 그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 이게 걸려요. 이렇게 여기 작은 올이 있고 얘가 좀 큰 올이에요. 그럼 작은 거 말고 여기 좀 기다란 애를 들어서 이렇게 한 다음에 거기 기다란 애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빼뜨기, 또 거기 여기 옆칸 위로 가서 이렇게 해서 빼뜨기, 또 얘 들어서 빼뜨기, 또 빼뜨기 해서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도톰해지죠. 그러면 챙이 굳이 와이어를 넣지 않아도 이렇게 빳빳하게 살아있어요. 여기까지 뜨고 보실게요. 여기 한 7cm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 여기 이제 마지막 코, 여기 한 군데 이렇게 하면 연결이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빼주세요. 그냥. 그러면 여기 코 하나가 이렇게 이제 남아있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기 시작코예요. 시작 부분 거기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도를 걸어서 끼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빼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실이 나온 이 자리 있죠? 골로 다시 이렇게 들어가 주세요. 밑에서 위로. 그 다음에 이렇게 끄집어내 주세요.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연결이 되죠. 그리고 여기 한번 결 따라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빼준 다음에 여기 사이사이에 잘 끼워주세요. 그런데 이쪽은 리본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끼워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긴뜨기로 짧은뜨기를 감싸줬죠. 그래서 여기가 두 겹이에요. 그래서 여기 사이사이로 이렇게 잘 숨겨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리본 부분을 할 거예요. 리본은 여기 중심 지점이죠. 여기 이어진 지점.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해서 딱 2등분을 하세요. 2등분해서 딱 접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여기 반 지점을 이렇게 꺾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접고 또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 올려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 상태로 놓고, 자, 여기를 찝어줄 띠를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여기 한 10cm 정도 남기고요. 코를 이렇게 해서 한번 비틀어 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잡고 이렇게 코를 하나 좀 느슨하게 빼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코를 떠주세요. 왜냐하면 얘가 여기를 한번 이렇게 감싸야 돼요. 그러니까 10코를 뜨고요. 사슬뜨기를 한 코를 해주세요. 또 기둥코예요, 이거는. 그리고 여기 돌기, 여기 오돌오돌 나와 있는 거 있죠. 그 돌기에 이렇게 감아서 긴뜨기를 해주세요. 그래서 한번 빼고 또 긴뜨기 하나, 둘, 셋, 아홉, 마지막 돌기 이대에서 10코를 뜨고요. 사슬뜨기를 또 한 코를 떠주세요. 그리고 돌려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요 밑부분이 이렇게 체인이 쫙 살아나죠? 그리고 이제 또 여기를 바로 밑으로 들어가서 돌만 걸으세요. 그래서 또 다시 긴뜨기를 하나, 둘, 여기 끝에 코 이렇게 하면 또 10코가 되죠. 그리고 또 사슬뜨기 하나, 그리고 돌아서 또 여기 첫 코부터 또 하나, 둘, 여기 끝에 코 열 하고 사슬 하나 한 다음에 한 20cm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 그리고 쫙 빼고요. 이제 여기 중심 지점이죠. 여기가 이렇게 해서 여기보다 여기가 예쁘죠? 그러면 좀 고른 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어줄 거예요. 이렇게 여기는 이제 돗바늘을 깨워도 되고, 일단 여기를 먼저 이렇게 해서 꺼내서 고정을 해줄게요. 그리고 돗바늘을 이렇게 깨워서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엮어주시면 돼요. 잘 한 올 한 올 양쪽으로. 그래서 여기 돌을 이렇게 묶어주세요. 그리고 얘는 이제 이렇게 묶어졌죠? 그러면 여기 실은 묶어서 처리를 해주고요. 요거로 이제 여기 부분에 이렇게 고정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자, 이거를 먼저 처리를 해줄게요. 여기 사이사이에 잘 끼워서 여기 가운데쯤을, 여기는 요 밑으로 들어가고요. 중심 부분에 이렇게 해서 여기 올과 여기 올을 걸어서 꿰매주세요. 이렇게.
하고요. 이제 여기다가 한번 이렇게 고정을 한 다음에 여기 밑으로 다시 내려가 주세요. 그러니까 양쪽을 이렇게 고정을 해줘야 여기가 흔들리지 않아요. 이 부분에 예쁘게 잘 고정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리본햇이 완성이 됐어요. 예쁘게 떠서 쓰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